안녕하세요. 돈데TV BJ 돈데크만입니다. 오늘 조금 멀리 나왔네요. 저 국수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 김해시 대동면에 대동 할매 국수 먹으러 왔거든요. 여기 예전에 저기 백종원의 3대 천왕 거기 국수편에서 엄청 멸치 육수 해가지고 맛있게 저기 하는 할머니가 만들어 주시는 국수 있거든요. 거기 가서 국수 먹어보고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뿅. 솔라솔미레도 뿅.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대동 할매 국수 앞이고요. 여기 진짜 많은 국수집들이 많은데 여기 대동 할매 국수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다라따 따다라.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호로록 호로록. 곱빼기.
비빔이랑
곱빼기.
물이랑 비빔 다 곱빼기로 시킬까? 곱빼기로 하나 시킬까?
다대기. 아, 국물 좋다. 자, 나왔다. 나왔다. 자, 물국수. 국수, 자.
우와, 레몬이 들어가 있어. 레몬 들어가 있어. 여기에는 국수를 부어가지고.
매우면 바로 먹는.
아, 원래 여기가 저쪽 옆에 있었거든. 저쪽 옆에 있었는데 들었나? 근데 이제 이사를 했어. 잘 먹겠습니다. 간다. Let's go. <laughs> 우와, 우와, 진짜 맛있다. 우와, 우와, 우와. 야, 빨리 없어진다 했다. 와, 아, 진짜 맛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주소 주세요. 고맙습니다. 한잔 해라. 한잔 하고. 돈데 기리기리 돈데 기리기리.
새콤달콤하네. 새콤달콤하네. 레몬. 우리 이 집에서 비빔국수구만. 어쓰. 아. 배가 고팠다, 아이가. 이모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laughs> 진짜 잘 먹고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뭐 정확하게 입맛이 뭐 이렇게 막 뛰어나고 그렇지는 않은데, 국수 하면 한 번씩은 생각나는 그런 육수 맛이고, 면도 소면보다는 조금 굵은 중면? 소면과 중면의 사이? 그 정도 쓰시는 것 같거든요. 면도 좀 탱탱하고 아무래도 손님 많으니까 바로바로 삶으시니까 더 맛있는 것 같고요. 오늘도 이렇게 좋은 공기에서 국수, 맛있는 국수 한 그릇 진짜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뿅. <laughs>